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 노래 과제곡으로 돌아온 이무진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이무진의 학생부입니다. 과제곡 timetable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 많은 분들께서 도대체 학생부가 무엇이냐 라는 의문점이 담긴 질문을 많이 남겨주셨다고 들었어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프로필 다시 쓰기 라는 그런 시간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이무진의 학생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다시피 63호 이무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그렇게 오래 지나진 않았지만 과거 저의 수식어였죠. 그리고 이 사진 또 보니까 1라운드 때 제 인터뷰하던 장면 같네. 이게 아마 솔직히 자신 없습니다. 솔직히 자신 없었거든요. 그 표정이 얼굴에 담겨있죠. 네, 그리고 아시다시피 제 이름은 이제 이무진입니다. 생일은 2000년 12월 28일생이고요. 173cm, 키가 186cm에 몸무게가 63kg. 아직도 63kg인가? 왔다 갔다 합니다. 62에서 64 왔다 갔다 하는 걸 아는데 최근에 안 잰 지 오래돼서 그렇다고 합니다. 혈액형을 안 믿지만 일단 신체 분석하면 A형이 나온다고 해요. 발이 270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풍산중학교, 그리고 졸업하고 백마고등학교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졸업하고 1년 재수해서 서울예술대학교 음악학부 실용음악과 전공에 보컬로 합격을 해서 들어가서 싱어송라이터 전공으로 전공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풍동초 나왔어요. 여기 풍동초 CG 붙여주세요. 자, 취미! 참 웃겨요. 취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저는 뭔가 힐링이 필요할 때 노래를 만들고 뭔가 사운드 조합 같은 것들 그냥 재미로 해요. 그렇게 하면 힐링이 되고 여가 활동이 되더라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 일단 아시다시피 좋아하는 아티스트는 제이슨 므라즈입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아티스트예요. 들을 때 가장 행복해지고, 물론 제가 뭐 롤모델이라고는 하나 한국의 제이슨 므라즈 이런 꿈은 없지만 또 굉장히 사랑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 굳이 굳이 골라서 편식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 제가 굳이 굳이 고르면 햄버거랑 바닐라 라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별명은 서울예대 복도남, 그리고 과제곡 괴, 과제곡 개 등의 별명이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되게 많이 듣고 있더라고요. 제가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별명들이 있고요. MBTI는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저는 정말 하나 MBTI 아예 안 믿어가지고 사실상 없는 거죠. 저는 그냥 이무진이다. 앨범, 제가 낸 앨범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메마뮤 보이스 시즌3, 그리고 싱어게인 무명가수전 앨범들, 그리고 유명가수전 앨범들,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신호등 앨범, 그리고 굴뚝마을의 푸펠 OST, 슬기로운 의사생활 OST. 이게 1회 비와당신 제가 리메이크한 게 나왔었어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과제곡 등이 있습니다. 저의 수상 경력은요, 아주 아주 빛나는 고향 보이스 본선 진출, 그리고 아시다시피 싱어게인 무명가수전에서 탑3를 차지했습니다. 저에 대한 특이사항으로는 일단 저는 민초파고요. 그리고 술 종류는 소주파고요. 오이는 먹으면, 그러니까 오이류 전체에 제 몸이 이상 반응을 보여요. 오이류 음식들에 붙어있는 점액이 제 몸에 안 받아요. 그래서 안 먹습니다. 김밥에 오이 들어간 건 잘 먹고 막 그래요. 거기는 점액이 안 묻어 있어서. 그리고 개인적으로 밸런스 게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약간 시덥잖은 밸런스 게임 있잖아요. 밸런스가 맞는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웃긴 거, 그런 거 누가 저한테 질문하면 굉장히 재밌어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과거의 저 63호 이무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과거에 대해 알아봤으니까 최근에 자, 이제 63호 가수 이무진이 아닌 진짜 이무진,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거죠. 제가 제일 사랑하는 세 글자 이무진. 나는 이무진이다. 또 현재 저네요. 자, 이름 그리고 생년월일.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이게 바뀌면 안 되죠. 2000년 12월 8일생입니다. 3일 늦게 태어났으면 지금 21살이네요. 신체사항, 키가 186cm, 그리고 몸무게가 이거 잘 모르기 때문에 전이랑 같다고 그냥. 그리고 제 혈액형은 A형 혹은 A 동생. 외우세요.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 그리고 제 발 사이즈는 270. 그 사이에 키가 많이 컸죠? <laughs> 저의 학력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서울예술대학교 실용음악과를 나왔고 보컬 보컬 전공으로 시험을 봐서 들어갔고 공식적으로는 보컬 전공인데 보컬 전공이나 작곡 전공 중에 싱어송라이터 전공으로 전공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줘요. 저는 보컬 전공, 싱송 전공입니다. 좀 복잡해요. 이 싱송 전공이 정식으로 그게 확실하게 되진 않은 애매한 전공인데 이 싱송 전공이 될 수는 있어요. 인정은 받지만 인정이 되지 않은. 그래서 그냥 보컬 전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험도 보컬 전공으로 봤으니까. 그리고 제 취미는 진짜 뭐 취미는 사운드들 조합 후 조화 관찰이란 취미가 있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뭐 예를 들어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얘랑 얘랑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를 좀 어울리게 꾸며보기, 만들어보기. 예를 들면 막 일렉 기타 드라이브 쫙쫙 걸면 징징징징징 나오잖아요. 거기에 막 마림바 솔로 넣는 거 컴퓨터로 막 해보고 얼마나 안 어울리나 얼마나 어울리나, 이 친구는 그럼 저 친구한테 이런 약간 실험, 연구 이런 거 하는 게 취미고요. Track making은 그냥 반주 만들기 쉽게 말하면. 그리고 topline 쌓기는 멜로디 만들기입니다. 그냥 곡 쓰기예요. 저의 취미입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것, 일단 뭐 음악 듣는 거 좋아하고요. 그리고 뭐 팬, 이걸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뭐 고양이, 저희 단지에 버려진 고양이들이 많이 있어요. 그 아이들이 겨울이 오기 전에 얼른 입양 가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 노래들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이게 뻥 안 치고 진짜 아무리 객관적으로 볼라 해도 너무 좋은 노래들이거든요. 그리고 놀이공원 진짜 좋아합니다. 그리고 뭐 또 좋아하는 거, 나! 이걸 까먹고 있었네요. 뭔가 안 떠오른 게 있다 싶었거든요. 나를 가장 좋아합니다. 나는 별 3개. 나. 제 별명? 지금은 근데 사실 서울예대 복도남이라는 수식어보다 이무진이 앞섰고 과제곡 개보다 이무진이 앞서서 다시 새로운 좀 색다른 더 많은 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수식어나 별명이 필요할 것 같긴 해요. 일단 지금 제일 앞에 있는 거는 이무진인 것 같습니다. 방금 좀 재수없었다. MBTI. MBTI는 없음. 그러니까 이 없음이 무엇을 뜻하느냐? 나의 MBTI가 없다가 아니라 이 존재 자체가 세상에 없다. MBTI는 없다. 이 빈 공간. MBTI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없다? 나의 이무진은 MBTI가 없다가 아니라 그냥 MBTI란 존재가 세상에 있지 않다. 없다. 이거 시험에 꼭 나옵니다, 여러분. 받아 적어 놓으세요. 이 세계에 MBTI란 존재는 존재하지 않지만 성격은 존재한다. 시험에 나옵니다. 그래서 나의 성격, 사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매일매일 다른 것 같아요. 어떤 날은 굉장히 낙천적이고, 어떤 날은 굉장히 감성적이고, 어떤 날은 굉장히 우울한 사람이 되어 있을 때도 있고, 어떤 날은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이죠. 그래서 저의 성격은 약간 입니다. 딱히 뭐라 표현할 수 있는 바가 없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 달라요. 이런 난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여기 맞춰서 살아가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자, 저의 앨범 굉장히 중요한 거죠. 매마뮤 고향 보이스 시즌 3에서 입상해서 이제 받았던 곡 산책이란 곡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저의 곡 신호등, 슬기로운 의사생활 OST인 비와 당신 리메이크 곡도 얼마 전에 나왔었고요. 과제곡, 가장 최근에 나온 곡인 과제곡까지 이렇게 앨범을 냈습니다. 저의 수상 경력, 쓰기 귀찮은데 그냥 말로 할게요. 사실 이제 아까 63호 이무진 수상 경력 봤을 때 살짝 저도 놀랬어요. 저 생각보다 상을 많이 탔거든요, 여러분. 통일부 장관상이었나 하나 탔었고, 여성가족부 장관상 하나 탔고, 경기도지사상 2개 탔고요. 고양시장상 3개인가 4개 있어요. 그리고 매마뮤 입상 있습니다. 근데 이거 다 중고등학교 때 대회 나가면서 탄 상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거 말고도 모범 청소년상도 받아봤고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저기 그냥 문화의 거리 이런 데서 봉사시간 받으면서 노래 불렀었거든요, 중고등학교 때. 그래서 중학교 졸업할 땐가 무슨 봉사 무슨 뭐도 받았었는데 상이었는지 표창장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그랬어요. 마지막으로 특이사항. 이무진의 특이사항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민초파, 그리고 오이 못 먹고, 그리고 술 중엔 소주파, 밸런스 게임 좋아함에다가 63호 이무진이랑 지금의 이무진이랑 다른 점, 지 노래에 지가 자부심 있어. 예, 지금까지 저의 학생부 정리, 저의 프로필을 다시 써보았는데 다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당근을 들어주세요. 저는 생각보다 재밌었는데 여러분들도 굉장히 재밌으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이무진의 과제곡 다들 잘 듣고 계신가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